금천구, 도봉구 같은 데 있잖아요. 금천, 도봉, 강북구 영입니다.
영이죠.
네.
영.
네, 선배.
주식 인구가 천사백만이고 진성준 의원처럼 주식을 안 해본 분들이랄지 뭐 기재부 공무원들처럼 주식 안 하는 게 이제 미덕인 사람들이 주식시장과 관련된 세제정책과 부동산 세제정책을 같이 해버리잖아요.
모니터링 하죠. 그렇죠.
네, 네, 네.
그러니까 전문가들 의견, 자산시장의 전문가들 의견을 좀 함께 들으면서 금융시장 선진화 쪽으로 가는 방향을 모색을 해야 되는데 기존에 해왔던 방식, 그리고 이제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게 이분들은 그래도 일가구 일주택은 가지고 있잖아.
음. 음. 다, 다 서울에서 가지고 있죠.
그리고 그리고 경제부처 상급 이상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. 뉴스타파 있을 때 제가 한번 보도를 했는데 전부 전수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. 경제부처 상급 이상들이 어디에 사는지, 어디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지.
음.
강남 서초 송파가 오십 퍼센트입니다.
서초 송파죠, 뭐.
오십 퍼센트.
음.
여러분이 사-, 상상하시는 대로. 그리고 금천구 도봉구 같은 데 있잖아요. 금천, 도봉, 강북구 영입니다.
영이죠.
네.
영.
네, 선배.